예, 반갑습니다. 엑스포 사무처장입니다. 아, 조금 전에 저희 뭐 본부장이 그 엑스포에 대해서 상세한 뭐 설명을 들었습니다. 어, 오늘 이 또 우리 협력회의라고 프랭카드를 붙였는데, 에, 이런 기회를 주신 데 대해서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, 어, 조합장님들은 또 당선되시고 첫 그 회의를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진심으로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저희 엑스포 저 행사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다 말씀을 드렸고, 어, 우리 엑스포 조직위원회가, 어, 구성은 경남도 공무원 이십오 명, 함양군 공무원 이십오 명 해서 반반해서 공동으로 조직위원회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사무처장은 제가 도에서 나와 있고, 그래서 본부장 사급이 두 명 해서 도와 아, 군 이렇게 각각 나눠서 직원들과 같이 있습니다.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내년 연말까지 에, 존속이 되고 그간의 준비와 행사 운영을 총괄하게 되겠습니다. 어, 우리 함양 그 산삼 항노화 엑스포에 보면은 그 산삼하고 항노화가 있습니다. 산삼은 결국 우리 임, 임산업의 가장 그 경쟁력을 갖춘 그런 임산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산삼을 중심으로 해서, 어, 우리, 어, 임산업 전 분야도 같이 우리 저희들이 그, 해, 어, 같이 그 포함을 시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항노화 쪽에는 임산물은 항노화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엑스포가 함양이 앞에 붙어 있으니까 함양군의 행사이고 또 지역적인 행사인가라고 싶어서 이 행사는 국비가 지원되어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제 엑스포입니다. 우리 경남도가 참여하게 되고 산림청도 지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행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, 엑스포다, 국제박람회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부울경은 특히나, 어, 이 엑스포가 성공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산림산업, 임산업이 발전하는데 하나의 획기적인 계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오늘 조합장님들께서 이렇게 참석하셔가지고 우리 엑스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도 큰 의의가 있다. 그래서 준비하는 데 있어서 우리 엑스포 조직위원회는 큰 힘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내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한 달 동안에 삼십일 일간의 엑스포가 개최되는데 우리 조합장님들이 적극적인 지원과, 어, 협조 이렇게 해주시고 또 엑스포 직접적인 참가도 저희들이, 어, 기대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저 내년 그 산림문화박람회도 개최되는데, 어, 엑스포가 개최되면 큰 행사 개최되면은 거기다 시너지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이런 박람회도 전국적인 행사도 같이 하면은 우리 부울경이 임산업의 중심지, 산업 발전을 이끌어내는 메카로서 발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합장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좀 도와주시면은 엑스포가 더 성공적으로 개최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저도 간에 뭐 축하드리고요. 그래서 오늘 이런 행사를 마련해 주신 구강수 본부장님 더 감사하다는 어, 말씀을 드립니다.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우리 임산업의 발전을 위해서, 우리 부울경의 임산업 발전을 위해서, 또 대한민국의 임산업 발전을 위해서 우리 엑스포가 하나의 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적극적인 협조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